저기 아빠.
응.
이거 오늘 열리는 와우 행사 티켓이에요.
이게 뭐야? 아니 이거 엄청 구하기 힘든 건데. 근데 갑자기 왜?
곧 크리스마스잖아요. 회사 끝나시고 다녀오세요.
태구야, 네가 태어나던 날 나는 네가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모른단다. 아, 빨리 이해해줘서 고맙다.
다녀오세요.
태구야, 아빠 왔다. <laughs> 태구야. 여보?
그거 뭐야?
아, 이거? <laughs> 태구 크리스마스 선물이야.
꼭 게임에서 나오는 것처럼 생겼네.
아이, 당신도 참. 태구도 이제는.
그럼 이건 뭐야?